그동안 훈련의 성과를 중간 점검하는 중요한 훈련인 만큼 선수들의 긴장과 두려움은 어느 때보다 컸다. 실력뿐 아니라 정신력을 필요로 하는 훈련인 만큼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오늘 훈련의 관건. 과연 이들은 거친 물살과 두려움과의 싸움을 이기고 무사히 강을 건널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 주자 이훈, 50m 지점에서 입수.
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건 힘없는 거야. 그건 빠져나가는 거야.
잠깐만요. 거칠어서 못하겠어.
빨리 준비해. 자꾸 밀리면 점점 멀어져.
어휴 씨.
준비.
훈이 화이팅!
아이, 준비. 야, 화이팅 잘해.
예, 화이팅!
오케이. 업!
좋아!
그래도 천천히. 자, 그대로 자유형 가요. 그대로 뒤에 숨쉬게 하고. 숨쉬게 하고 하라니까. 옆으로만 가, 옆으로. 자, 자유형으로 가라니까, 자유형으로. 자유. 자유형으로 가라니까, 자유형.
제자리에서 뭐해?
자유형으로 가라, 숨쉬게 하고. 10번만 하고 쉬어. 자, 시작. 천천히, 천천히 다리를 큼직하게.
은영 화이팅!
주장 화이팅! 근데 저게 남 얘기가 아닌데요, 선생님.
자, 잡아라. 현철아, 잡아라.
자신 있게 출발은 했지만 욕심만큼 팔다리가 따라주지 않았다. 수영장에서는 제법 실력이 향상됐던 이훈, 채 10m도 가지 못하고 포기하고 말았다.
아니, 젊은 사람들이 왜 이래야 돼? 어? 나 이거 참 이해 안 가네.
이훈 씨 하는 거 보니까 겁이 나네요.
뭘 겁먹어. 저건 원래 풍이 센 놈인데. 너 집에 가라.
철이야! 철이야! 끌고 와!
그 이유가 호흡 조절이 안 된 거예요? 왜
아니, 무서우니까 이 발휘가 안 돼버린 거예요. 두려움이 한 반쯤 자기 마음의 시간을 가져가 버렸어요. 두려움이. 충분히 갈 수 있잖아요. 수영장 그걸로는 갈 수 있는데 일단 시커멓고 안 보이고 두려운 거예요. 거기가 물 할라 차고 그러니까. 두려워서 자기 실력을 발휘 못한 거예요.
어떻습니까? 아, 못하겠어요. 겁나가지고 못하겠어요. 몸이 굳어가지고. 춥고, 아. 죽는 줄 알았네. 아, 큰일이다, 큰일이다, 이거.
다음은 최종원, 100m 지점에서 입수.
그렇게 가도 돼요. 가로막지 마시고 앞에.
파이팅!
아!
파이팅!
천천히 해.
예.
급하게 하면 안 돼. 급하게 하면 빨리 당황하게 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 여긴 지금 100m가 넘는 것 같은데요? 예?
가다 안 되면 빠져. 그러면
150m는 되는 것 같은데요? 200m도 되겠는데?
안 돼요.
손이 한쪽 손이 짜파리야. 그래갖고 핸들이 내려가고.
야, 지옥이다.
세 화이팅, 화이팅! 다 왔다, 다 왔다!
야, 뒤로 후진할게요.
시끄러워? 고향에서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놀았다면서요.
천신만고 끝에 겨우 도착. 한 차례 쉬고 간신히 100m 도전 성공.
힘들죠, 선생님? 마음대로 안 되죠?
역시 체력이 문제. 20년 수영의 노련함도 거친 물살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다.
기분 나쁜 말했더라. 밑에 아무도 안 보이니까.
안 되죠.
야, 수영장서만 하다가 기분이 나쁜 나. 아, 호흡 조절이 안 되더라.
아, 안 돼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두 번째 시작할 때는 안심 먹고, 아유, 죽게 아니면 살지 까는 거.
예, 예.
하는데 중간에 또 달라져. 보여야지 뭐가. 야, 이 대한해비 이거 장난이냐?
큰일인데 이거 어떻게 해요?
야, 밑자리 물어줘 그만하자. 야, 캐런데 배 물어줄 테니까.
유정현 보트 후퇴. 150m 지점에서 입수.
도망가시죠.
아는 거야,
저쪽이 더 가깝겠어요, 감독님.
자, 그만.
아, 근데 이렇게 떨리냐?
그리고 파도가 쳐가 물이 쭉 들어온다고 그러면 얼른 먹으세요 그거.
네. 하지 말고요.
예, 뱉으려고 하지 말고.
네. 잠깐만요.
너무 긴장하지 말고요. 안경 끼고 들어가요, 안경 끼고.
빨리 들어가야 안 밀린다니까.
아니.
뜸들이고 갓쓰다 망건 쓰다 장판한다니까.
안경 끼.
안경 끼고 가니까 저렇게 어르신 말을 안 들어요.
화이팅!
아니, 안경 끼고 거기서 끼려면 얼마나 불편해, 안경이 이거.
안경 먼저 끼고 들어. 긴장하시지 마시고요.
자, 호흡을 큼직하게 호흡에 맞춰서 가요. 호흡에 맞춰서. 이 방향을 조금 이쪽으로 밀리니까 저쪽으로 저리 안 가려면. 자, 큼직하게 호흡할 수 있는 능력에 다 저쪽 갔어. 너무 빠르면 너무 아프다. 무서우니까요, 지금이.
정현이 형! 오른쪽, 오른쪽!
앞으로 한 번씩 들고 이렇게 가고 앞으로 한 번 들고 가고. 그래 이제 흐르는 걸 저거 얼마나 더 가는 거야.
예, 많이 갔으면 좋아. 내 더 멀어 그냥 저 숲으로 들어가 버려.
형, 오른쪽이야, 오른쪽! 이쪽, 이쪽이요! 나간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정현 화이팅! 다 왔다! 형, 다 왔어, 다 왔어!
어서.
다 왔다, 다 왔다, 형! 다 왔어! 화이팅, 형, 조금만 더! 다 왔다, 다 왔다, 형! 다 왔어! 화이팅, 형, 조금만 더!
한 10번 하다 쓸 거, 머리 들 것 같은데. 아, 조금 방향을.
잘하시네.
네? 지금 저쪽 가면 한번.
유정현 150m 바다 수영 가능성 확인.